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한국에서 경험했던 좋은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십 년 전 저는 서울의 한 회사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낯선 한국 땅에서 같은 나라 사람만 십칠 명이나 있다는 사실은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한국말도 잘하고 오래 살아온 선배들이 있어 든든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생각했던 것과 달랐습니다. 그들 중 한 사람은 한국 생활이 십이 년이나 되었다고 했지만 저를 대하는 태도는 친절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미 결혼해 아이가 있었고 한국에서 번 돈으로 본국의 가족을 책임져야 하는 절박한 상황이었습니다. 반면 그 친구들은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고 한국인 여자친구도 있는 비교적 여유로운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더 힘들었던 것은 그들이 비자 없이 같은 회사에서 일하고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반면 저는 산업연수생 시절에 입국하여 합법적으로 일할 수 있는 비자가 있었습니다. 삼 일 교육을 받고 일을 시작했지만 그 친구는 제 일의 부족한 부분만 지적하며 저를 무시했습니다. 같은 나라 사람에게 무시를 당하는 것은 말로 표현하기 힘들 만큼 마음이 아픈 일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은 더 심해졌고 회사 생활은 점점 힘들어졌습니다. 저는 고민을 안고 교회에도 가서 나눠보고 먼저 한국에 온 형들에게도 상담했습니다. 그러던 중 한 형이 저에게 조용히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불법 체류 신고를 하면 출입국에서 데려가고 본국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저는 한 달, 두 달 고민하며 마음속에서 얼마나 씨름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일을 하던 낮 시간에 출입국 직원들이 갑자기 공장에 들어왔고 그 사람을 데리고 갔습니다. 그 일을 계기로 회사 분위기는 조용해졌고 우리는 일도 더 잘 배울 수 있었습니다. 사장님은 월급도 올려주셨고 팀장님, 반장님, 공장장님, 부장님 모두 저를 정말 많이 챙겨주셨습니다. 그분들에게 지금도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일이 있은 지 십팔 년이 지난 후 그 사람이 저에게 연락을 해왔습니다. 처음에는 무섭고 당황스러워 여러 번 전화를 거절했지만 결국 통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네가 나를 신고해줘서 정말 고맙다. 그 일이 없었으면 나는 아직도 결혼도 못하고 돈도 못 모으고 삶이 더 힘들었을 거다. 지금은 결혼해서 아이도 있고 아내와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 정말 고맙다. 그 당시에는 네팔 오면 너를 죽여버리겠다고 하던 사람이 세월이 흘러 제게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다시 통화했고 결국 좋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세월은 많은 것을 바꿉니다. 그때는 서로에게 아픔이었지만 시간이 흐른 뒤에는 서로의 삶을 더 좋은 길로 이끈 계기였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긴 시간 끝에 미움이 감사로 적대감이 우정으로 바뀌는 놀라운 화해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